근데 내 마음이 편안하지 않을 때가 있어. 그러니까 외부적인 조건은 뭐 이 정도 돈 벌고 이 정도 집 있고 뭐 이러면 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마음이 편안하지 않을까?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 책을 읽어야 되는가? 라는 고민 안 하시나요? <laughs> 네, 저는 가끔 합니다. <laughs> 여하튼 왜 나는 그렇지 않을까라고 할 때 나카자와 진짜 세게 얘기하죠. 무의식 차원까지 편안해야 된다. 지금 우리는 합리성에 기초한 문명 위에 살고 있죠, 이미. 합리성이라는 건 잘 생각해보면 여기서 나오지만 언어가 딱 포획할 수 있는 거예요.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것. 그 다음에 A라는 게 있으면 인과로 그 다음에 B가 나오는 것. 이런 게 합리적인 거거든요. 우리의 삶은 합리성으로만 모든 게 설명되지 않는다. 근데 우리는 모든 게 합리성만으로 설명될 수 있을 거란 착각하에 집을 34평으로 옮기면 행복해질까? <laughs> 내 집을 가지면 행복해질까? 우리 아들이 공부를 1등하면 그런 기대는 한 적이 없긴 하지만 <laughs> 행복해질까? 자꾸 이 다다익선으로 가면 행복해질까? 라고 착각한다는 거야. 얼마나 또 유혹적이에요. 내가 좀 더 예쁘면 행복해질까? <laughs> 그게 설득력 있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감이당에 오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내가 좀 더 책을 잘 읽으면 행복해질까? 그런 것 같아요. 저런 망상. <laughs> 근데 이제 현생 인류의 마음은 구조가 전혀 다른 두 종류 사고 시스템 공존에 의해서 작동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는 합리성을 담보하고 있는 거죠. 다른 층에서는 끊임없이 유동하는 지성의 흐름이 존재한다는 거죠. 현생 인류의 마음은 이 두 가지가 공존을 하고 있는데 나카자와 신이치가 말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 1번만 너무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같이 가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의 무의식 차원까지 편안해야 우리는 편안하대요. 무의식 차원까지 편안하려면 유동하는 지성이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 유동적 지성이 편하게 흘러야 내가 편안하다라는 건 뭐냐면 언어의 논리가 분리해 두려는 것을 연결시켜버리고 의미가 다른 영역을 분리시키는 벽을 돌파하며 의미를 증식시키고 얘가 생산하는 활동 있잖아요. 이게 안 되면 안 행복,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표현을 이제 이게 서구적인 표현이라고 신이치 선생님이 얘기하던데 지복감이 이르지 못하는 거야. 동양적인 언어로 얘기하면. 그래서 자본주의가 성공할 수 있었대요. 증식, 생산, 요 단어가 자본주의가 그걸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질적인 어떤 증식, 질적인 생산인데 <coughs> 혹은 주자가 얘기한 생생불식인데 <laughs> 그렇게 안 가고 물건을 자꾸 사들여.
뭐 내가 점점 젊어져. 그런 경우는 너무 없는데. 뭐 사들이는 방식이 제일 많을까? 여하튼 뭔가 증식시키는, 그다음에 연애도 마찬가지죠. 한 사람을 만나서 깊게 연애하는 방식을 해서 내가 존재가 변화하는 방식이 최고 좋은 연애나 사랑법이겠지만 여러 사람을 만나. 그렇게 착각을 한대요. 뇌가. 왜냐면 우리는 그 무의식까지 평온해야 지복감을 느끼는데 이 무의식 차원에서는 증식이나 생산이 있잖아요. 이게 있어야 평온해지는데 이걸 우리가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다양한 소비? <laughs> 다양한 뭐 연애? 뭐 나이가 드신 분들이 다 호응을 못 하시네. 젊은 친구들한테 얘기해야 이거 호응이 되는데 뭐 예를 들 게 소비밖에 없네. <laughs> 다양한 맛? 뭐 이런 걸로 해야 되나? <laughs> 그렇게 된대요. 그래서 그게 이제 지복감하고 연결되는 지점이고 사랑과 경제, 로고스. 왜 사랑하고 경제를 연결했는가? 저는 그게 진짜 궁금했거든요. 왜 사랑과 경제 로고스일까? 너무 궁금했는데 그 책에는 물론 더 많은 얘기가 있지만 <laughs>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로는 딱 그 지점이더라고요. 무의식을 어떻게 우리가 평온하게 만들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생생불식을 해야 된다는 얘기더라고요. 어떤 식으로든. <laughs>